16번 매매 목적물로부터 발생한 과실을 누가 수취하는가? 인도전 매도인, 인도 후 매수인이죠. 그런데 인도전이라도 매수인이 대금을 전부 지급했어요. 이때는 매수인이죠. 이때는. 참조 1번 인도되지 않았지만 대금을 완제했어요. 과실은 매수인에게. 반면에 2번 인도되지 않았고 완제도 안 됐어요. 그럼 과실은 매도인에게 귀속이 되죠. 따라서 매수인은 지가 돈을 안 줬으니까 인도 의무 지체가 아니잖아요. 물건 인도 의무와 즉 재산권 인정 의무와 대금 지급 의무가 동시행 관계잖아요. 인도 전이고 대금도 안 줬죠. 과실은 매도인에게 속하고요. 매수인이 대금을 안 주고 있으니 매도인의 인도 의무는 지체가 아니잖아요. 따라서 지체로 인한 손해배상 따위도 청구할 수가 없게 됩니다. 자, 17번 담보책임 좀 판례가 어렵죠. 타인 권리 매매라고 돼 있죠. 갑과 을 사이에 A 토지를 매매했는데 이 A 토지가 계약 당시 전부 병소였어요. 갑은 권리를 취득해서 넘겨줘야 되는데 못하게 됐어요. 전부 타인 권리. 자, 이때 매수인은 선악불문하고 해제권 행사할 수 있죠. 선이라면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 있죠. 그러니까 악의 매수는 해제만 가능하고요. 선의 매수는 해제와 손해배상까지 청구할 수 있는데요. 이때의 손해배상은요, 당연히 이행이익 배상이죠. 이행이익 배상을 뭐라 그래요? 계약 이행된 것과 동일한 경제적 이익, 이게 이행이익이죠. 당연히 배상해야 되죠. 자, 그 손해배상 기준은 어떻게 돼요? 불능당시 시가가 기준이 됩니다. 이행 불능의 경우에는 불능당시 시가를 기준으로 이행이익을 배상해야 되죠. 그래서 불능당시 시가를 표준으로 해서 계약이 이행된 것과 동일한 경제적 이익을 배상할 의무가 있다가 됩니다. 참조 이행이익 배상이라고 그랬죠. 계약이 유효한데 이행이 안 됐으니까. 계약 체결상의 과실책임처럼 계약이 무효일 때는 신뢰이익 배상이지만 계약이 유효한데 이행이 안 됐어요. 그러면 이행이익 배상이 됩니다. 18번 타인 권리 매매라고 돼 있는데요. 매도인의 의무가 매도인 잘못으로, 그럼 이때는 담보책임이 아닌 채무 불이행이죠.
채무 불이행 중 이행불능이잖아요. 그럼 매수인은 계약을 해제할 수 있고요. 원상회복 청구하고요. 손해배상 청구하죠. 이때 손해배상은 선악불문하고 할 수 있죠. 담보책임이 적용이 되면 악의의 매수는 해제만 할 수 있고 손해배상을 청구를 못하죠. 그러나 채무 불이행 책임으로 가면요. 매수인은 선악불문하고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18번은 매도인의 의무가 매도인 귀책사유로 이행불능이니까 이건 담보책임이 아니라 채무 불이행 중 이행불능이 됩니다. 따라서 18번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습니다. 19번 수량지정매매, 즉 목적물의 수량이나 면적이 가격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즉 목적물의 수량이나 면적에 주안을 두고 주목을 하고 대금을 정한 경우, 이게 수량지정 매매죠. 대표적 아파트 매매가 있죠. 이런 수량지정 매매에 해당이 되고 수량이 부족할 때 담보책임이 성립합니다. 반면에 참조처럼 면적이나 수량이 대금을 정하는 표준에 불과한 경우, 이때는 설령 수량이 부족하더라도 담보책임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왜? 수량지정 매매가 아니니까. 수량이 부족할 때 담보책임이 성립하려면 수량 지정 매매여야 돼요. 수량 지정 매매 플러스 수량 부족이어야 돼요. 딱 참조 같은 경우에는요. 수량지정 매매가 아니니까 설령 수량이 부족하더라도 담보책임은 인정되지 않습니다.